이번 영상에서는 제가 리플 중요하게 지금 체크를 해야 될 부분, 아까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렸던 부분도 있고요. 여러 가지 중요한 부분들 종합해서 좀 말씀을 드려보려고 합니다. 네, 분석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리플 현재 1.2% 정도 하락이 나오고 있는데요. 일단 단기적으로 중요하게 보셔야 될 부분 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단기적으로 0.67달러 이전 강한 저항 라인으로 자리를 잡았던 구간 결국 뚫지 못하고 강한 저항 라인으로 지금 자리 잡고 하락 패턴으로 지금 이어지고 있습니다. 어떤 구간에 대한 돌파 이후에 다시 들어오는 그림. 그래서 0.67달러는 결국에 강한 저항 라인으로 자리를 잡았고 지금 해당 구간 안착하지 못하고 하락이 나오고 있는데요. 결국에 0.67달러를 뚫지 못한다라는 건 0.63달러 이탈에 대한 확률이 굉장히 높다라는 겁니다. 0.63달러는 지금 이렇게 보시면 단기적인 부분으로 판단을 하실 수 있는데요. 제 관점은 단기적인 부분으로 끝나는 것이 아닌 0.4달러까지 가는 이 큰 채널에 대한 재이탈에 대한 부분도 확률적으로 높아지기 때문에 굉장히 지금 단기적으로 위험한 모습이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단기적으로 중요한 부분은 해당 부분이고요. 그리고 일봉상에서 체크를 해보셔야 될 건 일단 고점에서 나왔던 갭 메우기와 위험한 매도 거래량이 굉장히 위험한 움직임이고, 그러한 거래량이 나오면서 결국에 이 급등 추세가 이탈이 나오는, 상승 추세가 이탈이 나오는 모습이 나왔습니다. 그러면서 일봉상에서 한 번도 데드 크로스가 나오지 않았던 이러한 상승을 만들면서 한 번도 데드 크로스가 나오지 않았던 구간에서 강하게 이격이 발생을 하고 강하게 꺾이는 그림이 나오면서 데드 크로스가 각인이 됐습니다. 이전 이격이 급격하게 벌어지고 데드 크로스가 난 구간을 보시면 이격이 급격하게 벌어진 이후에 강하게 꺾이는 모습이 나왔죠. 해당 구간에서 dead cross, golden cross로 전환이 되는 것이 아니라 그대로 데드 크로스 각인되고 그대로 약세한 모습, 이어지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전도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이러한 이격이 크게 발생을 하고 강하게 꺾이면서 데드 크로스가 나왔을 때는 그대로 하락으로 이어질 확률이 높고 약세할 확률이 높다. 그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일단 일봉상에서 굉장히 위험한 하락 시그널이 나왔고요. 그리고 중요하게 보셔야 될 건 제가 주봉상에서 지금 오늘 주봉이 마감이 되면서 이전 주봉이 어떤 추세 전환형 캔들로 마감이 됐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도지 캔들. 그래서 결국에 매도세가 강해지면서 나오는 캔들이기 때문에 해당 구간에서 하락이 나오면서 장기적인 추세를 전환시킬 확률이 높다. 그렇게 좀 말씀을 드렸는데요. 지금 일봉상에서도 데드 크로스, 그리고 단기적인 모습에서도 0.67에 대한 돌파를 이뤄내지 못하는 모습, 그리고 주봉상에서의 이 추세 전환 캔들은 굉장히 신뢰도가 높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추세 전환 캔들이 나왔다라는 건 앞으로 매도세가 강해질 확률이 높다라는 걸 암시하고 있고요. 그래서 굉장히 지금 하락적인 요소들이 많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굉장히 지금 주의가 필요한 장이다. 그렇게 한 번 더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일단 4시간 봉에서 또 말씀을 드려보면요.
4시간 봉 지금 강하게 해당 구간 횡보하면서 이격을 좁혀왔는데요. 골든크로스가 나는 것이 아니라 계속 가야 할 0.67달러로 뚫어야지 상승에 대한 부분을 이어줄 수 있는데 결국에 계속 뚫지 못하면서 지금 MACD 크게 보시면 굉장히 강하게 저항을 받고 있다는 겁니다. 결국에 골든크로스 나지 못하고 계속 밀어내는 모습, 굉장히 매도세가 강한 게 지금 MACD에도 드러나고 있다는 겁니다. 4시간 봉 굉장히 위험한 그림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결국에 큰 하락으로 이어질 확률 굉장히 높아 보인다라는 부분 한 번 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지금 종합적으로 굉장히 하락 시그널이 많은 가운데 결국에 제가 말씀을 드렸던 고점 신호인 갭 메우기와 위험한 매도 거래량, 해당 구간은 해당 부분은 결국에 상승분을 다 반납하는 그림, 더 큰 하락을 하기 위한 움직임이라는 부분이 단기적인 모습, 주봉에서의 모습, 여러 가지 부분에서 지금 하락에 대한 부분을 암시를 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렇다라는 건 이 갭 메우기 위험한 매도 거래량이 그대로 이어질 확률, 이전과 똑같이 이어질 확률이 굉장히 높다. 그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요. 일단 저는 이전 뭐 단기적인 모습이든 뭐 주봉이든 다 제외하고도 제가 생각하는 어떤 차트에서 중요하게 보는 부분, 갭 메우기와 위험한 매도 거래량만 봐도 결국에는 이 상승분을 다 반납할 거라고 저는 강하게 보고 있지만, 지금 단기적인 부분이나 여러 가지 부분에서 이 어떤 급락의 형태가 나올 거다, 아니면 상승분을 다 반납하는 그림이 나올 거다라는 부분에 굉장히 힘을 실어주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 부분 꼭 강조를 드리고 싶고요. 추가적으로 말씀을 드리면요, 제가 이전 영상에서도 좀 말씀을 드렸던 부분인데요. 지금 굉장히 해당 구간에서 횡보가 길었습니다. 멀리서 봤을 때는 큰 상승 이후에 큰 하락이 나오고 횡보가 길어졌기 때문에 바닥 구간이라고 생각을 하실 수가 있는데요. 제 관점은 완전 반대라고 좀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 해당 구간에서 어떤 상승에 대한 모멘텀, 어떤 채널에 대한 돌파의 움직임 보여줬지만 다시 내려오는 그림 나왔고, 지금도 돌파 나왔지만 다시 지금 하락을 만들려는 움직임이 계속 나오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해당 구간은 결국에 저는 바닥이 아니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더 큰 하락을 하기 위한 움직임들이 두 번이나 갭 메우기가 두 번이나 나왔다. 그렇다라는 건 더 큰 하락을 만들기 위해서의 어떤 행보 과정이라고 저는 강조를 좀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이전 그림 보시면 제가 말씀을 드렸지만 해당 구간도 횡보가 굉장히 길었는데요. 결국에 큰 상승을 만들기 이전에 70% 정도, 65% 정도 하락을 만들고 갔다라는 겁니다. 횡보를 길게 만들고, 지금도 저는 똑같다고 생각합니다. 이 횡보가 결국에 바닥이 아니라 더 큰 하락을 하기 위한 움직임으로 추세 넘는 움직임 보여줬지만 결국에 다 실패로 이루어지는 어떤 갭 메우기로만 끝나는 그런 부분으로 저는 끝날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더 큰 하락을 하기 위한 움직임이라고 한 번 더 강조를 좀 드리고 싶습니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면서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